누군가 돌아가시고 재산이 상속됐는데 정당한 몫을 받지 못했다고 느껴지면 유류분 청구 소송을 할 수 있습니다. 절차는 생각보다 간단하지만 소멸시효와 승소 후 실제 돈을 받는 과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먼저 유류분 소송의 첫 단계는 사실관계 파악입니다. 상속인의 구성, 피상속인이 생전에 누구에게 얼마를 증여했는지, 현재 남아있는 재산이 얼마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다음은 증거 준비입니다. 부동산 등기부, 금융거래 내역, 생전 증여 내역 등을 확보해야 하고 필요하면 법원을 통해 사실조회 신청도 가능합니다. 정리가 끝나면 지급 요구서나 내용증명으로 사전 통지를 보내고 협의가 안 되면 바로 소장을 작성해 가정법원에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을 제기합니다. 보통 여섯 개월 일 년 정도 걸리며 감정자료 조사 등이 이루어지고 판결이 내려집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소멸시효입니다. 유류분 청구권은 상속이 개시된 사실을 안 날로부터 일 년, 그리고 사망일로부터 최대 십 년이 지나면 완전히 소멸합니다. 일 년이 매우 짧기 때문에 의심이 든다면 바로 움직여야 합니다. 이제 승소했습니다. 하지만 상대방이 돈을 안 줍니다. 판결만 받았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죠. 이때는 강제집행 단계로 넘어갑니다. 부동산 압류, 은행 계좌 압류, 급여 압류 등 집행 절차를 통해 실제로 받아내야 합니다. 그런데 집행을 해도 받지 못하거나 상대방이 숨기거나 버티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럴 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신용정보회사 등록, 즉 채권 추심 의뢰입니다. 판결문이나 조정조서처럼 집행권원이 있으면 채권자는 정당하게 미수금 채권을 신용정보회사에 등록할 수 있습니다. 절차는 간단합니다. 판결문, 판결 확정증명원, 상대방 인적사항, 채권 금액 자료를 제출하면 됩니다. 등록이 되면 상대방은 금융거래에서 상당한 제약을 받게 되고 이 압박을 통해 변제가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유류분 소송은 빠르게 제기해야 하고 승소 후에는 강제 집행과 신용정보회사 등록까지 이어져야 비로소 돈을 받을 수 있습니다. 판결은 시작일 뿐 마지막은 실제 회수입니다.